오늘 제가 올리는 영상의 내용을 보시고 많이 분노하시고 화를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저기 퍼서 날라주시고요. 많은 분들이 보시고 또 똑같이 화내고 분노하면서 결국은 그 어디까지 이 내용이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전세 보증 축소 얘기입니다. 전세 보증 축소. 결국 피해자는 세입자분들이 될 거고요. 세입자분들의 양손에 남은 건 결국은 썩은 사과입니다. 이 양손에 쥔 펜은 결국 안 좋은 거라 우리는 최선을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차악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신선한 사과가 아닌 둘 중에 덜 썩은 사과를 골라 먹을 수밖에 없는 거죠. 제가 오늘 이 내용 왜 화내야 된다고 말씀드렸는지 이제 설명해 드릴게요. 전세 보증 두 가지가 있는데요. 대출 보증이 있고 보증금 반환 보증이 있습니다. 일부 기사를 보니까 좀 헷갈리게 표현이 돼 있었는데 제가 대출 보증을 염두에 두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보증금 반환 보증이라고 해도 결과는 똑같습니다. 우리가 전세금 대출을 받을 때 은행 가서 대출 신청을 하는데요. 은행도 사실 은행 혼자 결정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다른 기관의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한국주택도시보증공사의 심사 승인이 돼야 결국 우리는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아무 집이나 막 해주는 건 아니에요. 여기 공사도 결국은 회사라 이윤을 추구하기 때문인데요. 결국 계산기를 두드려 보고 결정을 해줍니다. 쉽게 말해서 대출이 너무 많거나 집값에 비해 전세금이 너무 높으면 이 대출 자체를 안 해줍니다. 이런 보증의 기준을 높이겠다고 나왔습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전세대출을 받을 수 있는 집 또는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을 들 수 있는 집이 줄어든다는 뜻이에요. 기사 통해서 한번 보시죠. 다세대 깡통 전세 막는다. 허그 집값 산정 기준 변경. 저희가 볼 것은 이 집값 산정 기준 변경이라는 내용입니다. 자, 지금까지는 전세대출 보증을 허그에서 심사할 때 일 년 이내 매매가를 기준으로 삼았어요. 그런데 이거를 바꾸는 겁니다. 공시가격의 백오십 퍼센트를 우선 기준으로 두겠다, 이렇게 바꾸는 겁니다. 연립 다세대, 단독, 다중, 다가구 주택에 대한 기준을 높이겠다는 얘긴데요. 다른 기사로 한번 보시죠. 빌라 전세대출 보증 때 매매가보다 공시가 우선한다. 십일월 십오일 전세대출 보증심사 신청건부터 변경된 가격 산정 기준을 적용하기로 했습니다. 연립 다세대, 다중 다가구 이런 집들은 공시가격의 백오십 퍼센트를 최우선 기준으로 삼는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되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전세대출 보증을 받을 수 있는 집들이 줄어드는 겁니다. 예를 들어 같은 집이라도 지금까지는 이억이 됐다면 이제 공시가격으로 산정을 하면 일억 오천, 일억 이천으로 줄어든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집들이 줄어든다는 뜻이겠죠. 사실 이번 대책은 어느 정도 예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미 기존 언론 통해서 슬슬 밑밥들이 깔렸었는데요. 이런 기사들 최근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전세보증금 못 돌려받은 피해자 세 명 중 두 명은 이공삼공. 이 기사 내용은 전세금 반환 보증보험, 이 보증사고가 일어난 것들을 기준으로 작성한 기사였는데요. 결론은 허그가 보증을 해서 대출을 받고 반환 보증보험까지 들었는데 돈을 못 돌려받은 세입자들이 많았다. 그래서 허그가 대신 돌려줬다. 그런 액수와 건수가 점점 늘어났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허그가 이 집주인한테 돌려받지 못한 금액이 점점 커지고 있다. 이런 내용들이었습니다. 기사 마지막 줄 보시죠. 채무액이 가장 많은 임대인이 돌려주지 않은 보증금은 오백칠십일억이었다. 이거를 허그가 세입자한테 대신 돌려줬습니다. 그런데 허그는 이 이씨한테 일억 오천만 원만 받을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런 기사들을 통해서 어느 정도 밑밥이 깔렸었죠. 임차인들은 당연히 피해를 피해갔는데요. 임대인이 떼먹은 돈을 회사가 먼저 세입자한테 돌려줬습니다. 이 회사는 임대인한테 청구를 하고 있는데 그만큼 계속 받아내지 못한다는 내용이죠. 제가 회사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공적인 역할을 하는 보증회사인 거예요. 일종의 보험회사인 셈이죠. 아무튼 이 회사 자체가 너무 피해가 크다 보니까 이대로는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이 고민을 했겠죠. 이런 보증사고가 애초에 발생하지 않게 할 수 있을까? 여기서 보통의 경우라면 뭐 아마 다른 방법들을 좀 더 찾아봤을 겁니다. 그런데 이 회사의 선택이 정말 놀랍습니다. 사고가 일어날 집은 아예 보증을 안 해주면 되겠구나. 이미 그 기준이 있는데도 보증사고가 계속 났으니까 그렇다면 그 기준을 더 엄격하게 적용하면 되겠구나. 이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 팔십 점 맞고 합격을 했다면 이제는 그 합격선을 구십 점으로 올려버린 거예요. 그럼 당연히 합격자들이 줄어들 거잖아요. 결국 이렇게 안전한 집의 기준, 보증을 들어줄 수 있는 집에 대한 기준을 높여버린 겁니다. 회사 입장에선 아주 간단한 수를 쓴 거죠. 그런데 이건 이 회사의 보신주의, 무사 안일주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바뀐 기준이 적용이 돼서 선순환이 돼서 전세가가 낮아진다면 많은 분들이 더 행복한 세상이 될 거예요. 예를 들어 전세 일억 오천까지 가능했던 집이 이 기준이 바뀐 뒤에 일억까지만 보증보험이 가능해졌다. 그럼 답은 간단하죠. 일억 오천에 내놨던 집을 집주인이 일억으로 낮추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될 문제입니다. 근데 이게 안 되잖아요. 어느 집주인이 이 대출보험 반환 보증 때문에 전세가를 내리려고 할까요? 그럼 세입자 입장에서 생각해 볼게요. 나와 내 가족들이 살만한 집, 살 수 있는 집은 크기, 위치 등을 고려해 봤을 때 전세가 최소 일억 오천이 갑니다. 그 정도 되는 집을 구해야 내가 어느 정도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보증에 대한 기준이 바뀌었으니까 일억 오천 집 말고 일억짜리 전세로 가면 되겠습니다. 사실 이거 될까요? 안 되죠. 그런데도 난 꼭 이사를 가야 해. 다른 대안이 없어. 그러면 내게 남은 선택지는 두 개밖에 없습니다. 대출을 적게 받거나 보증보험을 안 들거나 또는 월세로 가거나, 이렇게 두 가지밖에 없을 겁니다. 이 양손의 쥔패가 차선을 선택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차악을 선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둘 중에 더 싱싱한 사과를 골라 먹는 게 아니라 덜 썩은 거를 고를 수밖에 없는 거죠. 아주 일부, 극히 일부의 땅주인, 빌라 컨설팅 업체, 무책임한 갭투기꾼 관련 부동산 감정평가사, 그리고 명의를 빌려주는 바지사장, 거기에 더 나아가서 살고 싶은 집이 모자라게 된 배경, 살만한 집이 줄어든 여러가지 정책적인 요인들, 전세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여러가지 요인들을 다 짚어봐야 될 겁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단순히 이 공사만을 탓할 생각은 없습니다. 결국 이 공사는 공공기관으로 나라의 세금이 쓰이는 곳이니까요. 다만 이렇게 공사 한 곳의 단편적인 대책이 아닌 보다 좀 더 포괄적인 문제 해결 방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문제를 많이 공감해 주시고 환해 주시고 많이 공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티인이었습니다.